심폐소생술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가 있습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가 있을 경우 환자에게 접근해서 의식 상태를 확인합니다. 환자가 의식이 없을 경우 주위 사람에게 일일구 신고 요청을 요청합니다. 요청 후 환자에게 다가가서 호흡과 맥박을 확인하고 호흡과 맥박이 없을 경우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심폐소생술은 가슴뼈의 직하부 이분의 일 부분을 손꿈치를 이용해서 삼십 대 이로 인공호흡 이 회, 가슴압박 삼십 오 주기를 실시합니다. 어, 가슴압박을 어, 실시하고 어, 인근에 제세동기가 있다면 제세동기를 사용해서 제세동기를 부착하고 어, 이제 제세동이 필요한 경우와 필요하지 않은 경우를 파악하여 그 추후 처치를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어, 계속 처치를 반복하고 일일구나 의료진이 도착할 시 환자를 인계하면 되겠고, 만약 어, 의료진이나 일일구가 도착하기 전에 환자의 의식 상태가 돌아오거나 맥박이 회복될 경우 어, 회복 자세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의식이 없는지 맥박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환자분 괜찮으세요? 맥박 오 회 확인합니다. 심폐소생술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일구가 도착했습니다. 일일구에게 환자를 인계하겠습니다.
아, 여기.